예루살렘 공의회의 주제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할례를 이제 받게 할 것이냐 하는 그런 주제로 열리게 됐는데요. 한쪽 측면에서는 이방인들도 유대인들처럼 그런 할례를 받아야 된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측이 있었는데, 그들의 마음에는 그래도 구원이라는 게 유대인처럼 먼저 되어야 될 거 아니냐, 어떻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믿는다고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게 어딨냐, 우리도 다 할례 받고 다 했는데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처럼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하고, 또 반대로 아니다, 복음으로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만 충분하다, 그 외에 인간의 행위가 더해지는 게 아니다, 그저 믿음으로만 은혜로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측의 열띤 공방이 이어졌는데, 그 이후에 베드로가 나와서 할례도 받지 않은 이방인 고넬료 가족에게 성령께서 어떻게 그 성령 세례를 주셨는지, 그리고 또 그 이후에 일어난 일들 이야기를 했고, 또 바울과 바나바가 뒤이어서 또 선교 사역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은혜의 일들을 이제 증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공의회의 의장이었던 야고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였습니다. 결론을 내리기를 이방인 그리스도에게 할례를 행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그 사람들은 더 이상 이방인들을 괴롭게 하지 말라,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결론을 지어서 언급을 했고요. 그래서 이것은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받는 것이지 믿음 이외에 어떤 인간의 행위가 더해져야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이방인 성도들에게는 유대인들이 혐오하는 이 우상숭배, 우상의 제물 같은 것이라든가 음행과 또 목매어 죽인 것과 피채 먹는 걸 통해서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일들을 삼가라. 그러니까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하나가 돼야지 정서적으로 괴리가 있고 또 이 일 문제로 서로 담이 쌓아지면 하나된 교회가 깨어지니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도 유대인 그리스도인의 입장을 좀 헤아려서 구원의 조건이 아닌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이런 만큼은 이제 양보하고 절제해라, 존중의 의미에서 그렇게 하라라고 결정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신앙의 균형이 필요하죠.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 인간의 어떤 노력과 행위가 더해져야만 구원에 이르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의 은혜로만 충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만 충분합니다. 그러나 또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서로 덕을 이루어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면 안 되고 또 형제들의 양심과 또 믿음을 존중히 여기는 측면에서 자신에게 임한 그 자유가 다른 이에게 걸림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을 위해 절제하고 또 경건한 삶을 힘쓰는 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또 마땅한 도리겠죠. 이러한 균형이 필요하죠. 오늘 본문은 야고보의 최종 판결 이후에 취해진 후속 조치에 관한 내용인데요. 22절 말씀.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이제 온 사도들과 장로들과 온 성도들이 안디옥 교회로 이제 귀환하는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바사바라고 하는 유다와 실라를 같이 보내는 겁니다. 안디옥 교회에 파견을 하는 건데, 바사바라고 하는 유다는 잘 알려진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데 초대교회에 이제 가룟 유다가 스스로 이제 목매어 죽고 나서 12사도가 11사도가 됐잖아요. 그래서 초대교회가 12사도로 시작돼야 된다라고 하는 이 성령의 감동을 깨달은 베드로가 한 명을 충원을 하죠. 그때 후보로 올라온 사람이 두 사람인데 혹시 이름이 기억나십니까? 맛디아와 함께 올라온 사람이 바사바라고 하는 요셉입니다. 자, 사도행전 1장 23절에 보시면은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오늘 본문에 바사바라고 하는 유다가 나오잖아요. 이 유다와 요셉은 형제 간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도의 후보의 물망에 오른 사람의 이 유다가 그 동생이니 그래도 그 신앙과 믿음이 굉장히 견고하고 인정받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짐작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함께하는 그 실라는 후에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떠나는데 이 실라가 바울과 동역을 해요. 근데 그 실라는 그 유대식 이름이고 로마식 이름은 따로 있는데 서신서에 보면 로마식 이름이 나와요. 그 사람이 바로 실루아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에 보면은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했는데, 여기서 실루아노가 사도행전에는 실라로 소개가 됐죠. 유대식 이름과 또 로마식, 라틴식 이름의 차이인데 동일 인물입니다. 그래서 실라가 바울의 그 2차 선교 여행부터 정말 그 단짝이 되는 동역자가 되는데, 이 만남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죠. 사도행전 15장 40절 41절 보시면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잘 보세요. 예루살렘 공의회가 시작된 이유는 그 어떤 사람들의 말로 인해서 혼란하게 된, 그걸로 인해서 논쟁이 벌어지고 불편하게 되고 또 분쟁이 있고 감정이 상하고 하는 일로 결국은 이 안디옥 교회만으로 해결이 안 돼서 결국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공의회가 일어나게 된 거잖아요. 근데 참 신기하게도 이 일 때문에 바울은 함께하는 동역자를 얻어요. 이런 거 보면 참 놀라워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면은 우리 삶 가운데 안 좋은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왜 그 어려운 일이 나에게 일어났을까? 그 사람 때문에 참 힘들다. 뭐 등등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있어요. 코로나도 마찬가지고 안 좋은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 일의 진행과 결론을 보면은 꼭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 찬송하게 되고 어떤 믿음의 사람을 얻게 된다든가 화평한 일이 생긴다든가 내가 몰랐던 나의 어떤 교만함과 단점을 깨닫게 돼서 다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된다든가 기도가 회복이 된다든가 교회가 이 신앙의 본질로 돌아간다든가 등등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되어지는 선하고 아름다운 일로 열매 맺게 되는 일이 있거든요. 교회 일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이라는 것은 어떤 일을 겪어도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당장에는 안 좋은 일이고 슬픈 일이고 고통스러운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국 여러분 그 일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여러분의 입술에서 찬송과 감사가 터져나오게 하실 것입니다. 저도 이제 코로나를 통해서 많이 느끼게 된 게, 우리가 재작년에 그 투모방 비전교회 헌금을 다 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게 공사가 진척이 안 되고 계속 진행이 안 되니까 뭐 여러분들은 뭐 언젠가 되겠지 이렇게 했는데, 그때 우리 대표 기도하시는 뭐 장로님이나 안수씨나 하나님 꼭 빨리 세워지게 해주십시오 막 기도를 하시고, <laughs> 나는 아유 통장에 돈은 들어있는데 <laughs> 일이 진행은 안 되고, 한성근 선교사님은 좀 이렇게 또 힘들어하시고 한다 그랬다가 잘 모르겠다고 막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좀 마음이 좀 사실 저는 불편했거든요. 책임을 져야 하는 목사 입장에서 아니 안 되면 그럴 리 없겠지. 안 되면 뭐 돈을 헌금하시는 분 <laughs> 돌려드릴 수 없고.
근데 결국은 이제 필리핀 로스 아미고스 교회도 트모방 비전 교회도 동시에 세워지게 되고, 동시에 세워진다는 것이 교회가 하나 더 세워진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더 하나님께서 하시면 두 개도 그 이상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구나 라는 것을 저는 정말 깊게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능력 밖에서 일을 하시는구나 깨달아서 비전 10일만을 선포를 한 거잖아요. 우리가 20년 동안 교회가 없는 세계 열방의 10개의 지역에 10개의 교회를 세워서 거기 안에 있는 사람들이 예배가 회복이 되고 언젠가 또 목회자가 나올 수도 있고 또 다른 교회를 또 세워나갈 수도 있고, 그래서 1만 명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워나갈 우리가 비전을 보는 거잖아요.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은 우리가 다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잖아요. 그때 할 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저냥 살다 왔습니다. 그러겠습니까? 주님, 내가 이 일의 비전에 같은 마음 품고 같이 기도했습니다. 저기는 저 열방에 있는 1만 명의 성도들이 우리가 함께 동역자가 되어서 뿌린 눈물의 씨앗의 그 열매이고 또 결실입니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는 그 비전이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게 저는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이 비전에 대해서 우리가 공유하고 눈을 떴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얼마나 자랑스러워요. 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믿음의 도전을 한 거잖아요. 다 영적인 침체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선교사님들과 동역해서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고 교회가 없는 그 땅에, 건물이 없는 그곳에 건물이 세워지게, 트모방 그리고 또 로스아미고스 교회, 거기에 건물로 된 교회가 없어요. 굉장히 의미가 있잖아요. 몇천 세대가 사는데 건물로 된 교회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땅에 임할 하나님 나라와 예배 회복을 우리가 꿈꾸는 거죠. 코로나가 없었으면, 어려운 일이 없었으면 과연 우리가 이 비전을 꿈을 꿨을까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이거는 교회의 이야기인데 여러분의 인생의 스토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은 우리의 능력과 생각의 크기를 훨씬 뛰어넘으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일을 쉽게 판단하면 안 돼요. 쉽게 절망하면 안 됩니다. 이사야 55장 9절 말씀, 우리 믿음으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의장 야고보의 제안으로 작성한 이방인 교회를 향한 편지의 수신자는 안디옥뿐만 아니라 수리아와 길리기아까지 이르렀습니다. 23절 보시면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에게 문안하노라. 이게 어떤 의미인가 하면요, 안디옥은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할례 문제가 처음으로 이게 촉발이 된 그 안디옥 교회잖아요. 근데 수리아와 길리기아를 아울러 편지했다는 것은 뭐냐면은 이 할례 문제가 안디옥을 넘어서 이미 여러 지역으로 굉장히 거대한 물결이 돼도 확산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의 수리아는 안디옥을 포함하고 있는 더 넓은 지역이고, 길리기아는 그 건너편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성도들이 또 바울과 바나바가 세운 여러 교회들 가운데 할례 문제를 인해서 교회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문제가 야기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좋은 것도 퍼지지만 나쁜 것은 더 빨리 퍼집니다. 예수님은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진다고 말씀하셨어요. 24절 말씀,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이 사도들의 장로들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아, 내가 야고보에 속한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이 교회의 전통이 너희들이 구원받기 위해서는 할례를 행해야 된다. 유대인처럼 되지 않고 어떻게 구원이 그렇게 간단하게 믿는다고 다 얻을 구원이면 누구든 다 얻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너희들이 할례를 행하고 율법을 그래도 행해야 구원이 임하는 것 아니냐 하면서 유창한 말로 막 하니까 여러 성도들이 구원받고도 기쁨과 은혜가 충만했는데 순간 마음 가운데 내가 지금까지 누렸던 구원의 감격과 기쁨은 거짓이었나 하면서 굉장히 흔들리면서 믿음에 흔들리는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뿐만 아니라 수리아와 길리기아 또 더 멀리 이 갈라디아 저까지 가서 말로 이방인 성도들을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는데 열정을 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말로 감염이 된 사람들은 또 다른 말로 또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했고요. 여러분, 교회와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교회 안에서도 교회를 파괴시키고 사람을 낙심케 하고 괴롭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는 그 말에 독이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말에 독을 들으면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독이 되는 거예요. 감염이 된다는 거예요. 잠언서 10장 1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여러분, 악인의 입에서 나오는 그 독에 감염되지 않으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의 말을 들으면 정죄가 있고 오해가 막 생겨요. 사실이 막 왜곡이 되고 낙심이 되고 같이 막 분노가 일어나게 되고 정죄하게 되고 쉽게 판단하게 되고. 그러나 어떤 사람의 말을 들으면 소망과 은혜가 있습니다. 내가 잘못 알았던 사실에 대해서 오해가 풀리게 되고, 아, 그럴 수도 있지, 아, 그런 거구나, 이렇게 이해가 되고 힘이 나고 격려가 되고 복음에 대해서 눈뜨게 되고 거룩한 비전이 생기고 복음에 대한 열망이 생기고 선교에 대해서 가슴이 막 심장이 막 뛰고 가슴이 막 두근거리고. 여러분, 사람 살리는 생명의 말이 여러분의 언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할까요? 주여, 나의 입술에 교회와 사람을 살리는 생명을 주옵소서. 우리 서로에게 좀 믿음으로 이렇게 서로 축복하길 원합니다. 당신의 입은 생명의 샘입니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의 입은 생명의 샘입니다. 아멘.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하튼 이 잘못된 사람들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이 훼손이 되고 정말 성도들이 어렵게 어렵게 힘들게 힘들게 세운 여러 교회들이 다 막 흔들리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서 사도들은 본 예루살렘 공의의 결과를 편지로 써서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 보냈는데, 바울과 바나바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소개를 합니다. 자, 25절에서 27절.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바나바와 바울을 뭘로 소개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않았다. 그리고 우리가 이들을 사랑하고 신뢰한다. 이렇게 힘을 그냥 딱 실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안디옥 교회의 목회자였잖아요. 이 목회자는 바나바와 바울이. 근데 안디옥 교회에서 당한 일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예루살렘 교회에서 그 야고보의 이름으로 올라온 할례파 유대인들이 막 말씀으로 가르친다고 하면서 바울과 바나바가 전한 복음은 그 진짜가 아니다. 그 할례를 행해야 된다, 율법 행해야 된다 하니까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도대체 누구 말이 맞는 거야 혼란스러워했잖아요. 그러던 중에 바나바와 바울이 이 예루살렘에서 올라온 사람들과 논쟁을 벌이면 안디옥 성도들은 누구 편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담임 목사 편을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잘 몰라도 의리가 있지. <laughs> 그동안 본인들이 이 바나바와 바울을 통해서 영의 양식을 먹고 복음을 듣고 이렇게 자라왔는데 생명부지의 사람들이 갑자기 와서 이상한 말 한다고 거기 갸우뚱하고 아, 헷갈리네 그러면 되겠어요? 잘 몰라도 그래도 영적 아버지인 이 바나바와 바울의 편을 들어야 되는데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못한 거예요. 우리는 누구 말이 맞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가서 사도들과 장로들의 그 판결을 좀 받아갔으면 좋겠다 해서 바나바와 바울과 몇몇 사람들을 안디옥에서 예루살렘 보낸 거 아니에요. 이해는 되지만 섭섭하죠. <laughs> 이 사울의 바울과 바나바 입장에서는 야, 진짜 너무하네 <laughs> 그런 마음이 들 거예요. 왜 우리 말을, 우리가 전한 복음을 왜 믿질 못할까? 왜 그렇게 엉뚱한 사람들이 하는 말에 마음이 감정이 흔들려 버려서 이렇게 됐을까? 참 섭섭하지 않았겠어요? 이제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과 장로들은 편지 속에서 바나바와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생명을 아끼지 않는 자이며 사도들이 사랑하고 신뢰하는 자들을 공식적으로 선언하고, 바울이 바나바가 늘 주장했던 그 복음이 맞다, 복음으로만 믿음으로만 충분하다, 그 외에 더해지는 게 아니다 라고 공식적으로 편지를 써서 보냈는데, 그리고 이 이방인 성도들이 혹 그 편지의 진실성 여부에 대해서 의심을 품거나 또 어떤 반박을 하면 그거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의구심을 품지 않도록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 가운데 유력한, 모두가 다 인정하는 이 유다와 실라를 안디옥에 함께 보내서 이 사도들의 편지를 낭독하도록 그렇게 조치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참 답답한 일을 겪고 억울한 일을 겪고 진심으로 했는데 오해가 되고 내 말 아무도 안 믿어주고 나는 진심으로 이렇게 했는데 그게 사실이 왜곡이 되어서 잘못된 소문이 나고, 그래서 참 억울하고 답답한 일을 우리가 겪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눈빛이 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눈빛이 보이고 나의 진실함을 몰라주고 하는 일들을 우리가 겪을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성도의 억울함과 답답함을 풀어주신 하나님이세요. 이사야서에 보면은 주님의 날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이사야 34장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아멘. 하나님은 대신 갚아주신 하나님이에요. 심지어는 우리가 보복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사랑해야지. 근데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억울하지 않도록 대신 보복하시고 복수해 주시는 하나님이란 거예요. 그게 얼마나 감사해요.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하나님, 답답함을 해소시켜 주시는 하나님, 그날이 온다라는 거죠. 또한 이날은 주를 위해서 헌신한 사람들이 옳다 인정함을 받고 면류관을 상받는 날이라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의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우리가 오해받고 억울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시고 정의의 하나님이세요. 또한 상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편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 소망 가운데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15장 28절에서 29절 함께 읽겠습니다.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예, 무슨 내용입니까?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충분하며 할례와 같은 율법적인 아무 짐도 이방인 성도들에게 지우지 않겠다. 그것이 옳다라고 가결한다라는 거예요. 단 이방인 교회든 유대인 교회든 정서적인 괴리가 생기고 그래서 서로 이렇게 왕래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유대인 성도들과의 정서적인 결합과 평화로운 연합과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이방인 성도들은 유대인 성도들이 좀 혐오스럽게 생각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삼가라. 이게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은 삼가라. 그래서 유대인들이 혐오하는 우상의 제물과 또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하라고 당부하는 건데요. 근데 사실 이방인 성도들 가운데서 경건한 사람들은 이미 이런 것들을 멀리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들 입장에서 새로운 율법과 책임이 부과되는 건 전혀 아니었어요. 음행 당연히 멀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좀 이렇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방인들 복음의 자유함을 얻는 거죠. 근데 여기 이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요, 그 주어를 우리는 이렇게 편지한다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성령과 우리는 이렇게 되어 있죠. 성령과 우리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단지 교회와 사도들이 의한 결정이 아니라 이 모든 결정의 배후에 누가 계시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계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죠. 성령께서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 고넬료에게 성령 세례를 베푸셨죠.
그리고 성령께서 바울과 바나바를 보내어서 이방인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도록 하게 하셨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구원을 또 베푸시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모든 일들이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었고 결국은 이 예루살렘 공의회가 이루어지고 한 그 배경도 성령의 주도하심 가운데 그런 결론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 교회의 리더들이 이렇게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과 우리는 하는 것이 맞는 것이죠. 제가 목회를 하면서 정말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은 교회의 주인은 역시 성령님이시라는 것을 더 많이 고백하고 인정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문을 여시면 열려지는 것이고요, 막혀진 것도 열려지게 되고, 성령님께서 문을 닫으시면 아무리 잘 될 것 같은 것도 절대 안 돼요. 근데 그것은 교회만 그렇습니까? 교회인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지요. 성령님께서 허락하시면 안 되는 것도 되지만 성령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되는 것도 절대 안 돼요. 누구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누구를 의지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죠. 교회가 교회다워지기 위해서는 교회의 리더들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예민하게 관찰하면서 따라갈 수 있어야만 됩니다. 현실과 전통과 제도와 틀과 또 교회 법이 물론 중요하지만 성령님은 현실에 묶여 계신 분도 아니고 우리가 세운 전통에 묶여 계신 분도 아니고 제도에 묶여 계신 분이 아니에요. 성령님은 하나님이세요. 어떤 구속 자체가 없고 자유롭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심지어는 교리에 묶여 계시지도 않아요. 저는 장로교 목사로서 개혁주의 신학과 교리와 또 우리 장로회 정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설교 들으면 아시잖아요. 제가 개혁주의 신학에 대해서 얼마나 제가 중요하게 여기고 또 가치 있게 여기는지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그러나 저는 그게 전부라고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분은 성령님이세요. 우리 교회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교회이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인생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자, 야고보는 베드로의 증언을 통해서 이 선교와 이방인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에게 세례가 주어진 게 성령의 역사라는 것을 인정을 했어요. 그리고 바나바와 바울의 선교 스토리를 통해서 아, 이건 성령의 역사라는 것을 분명히 확인했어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 모든 선교의 역사, 이방인의 구원의 일들이 이 선지자들의 글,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했어요.
그러니까 이건 성령의 역사다, 성령께서 하시는 거다라는 결론을 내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신비적인 개인적인 감동에 휩싸여서 아, 이게 막 마음이 뜨거운 건 이게 맞아 라고 이렇게 막 가는 게 아니고요. 성령께서 역사하는 일에 우리 삶 가운데 경험하게 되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다 보면 아, 이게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말씀과 일치가 되는 것을 검증을 하면 돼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할 것은 그 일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교회는 그렇게 될 때 우리가 현실을 뛰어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고 우리의 능력 이상의 위대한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면요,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이상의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범하게 살아가고 그럭저럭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비범하게 살아가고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에 휩싸여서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위대함과 거룩함과 사랑과 능력을 경험하는 특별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역동적인 삶을, 거룩한 능력을 경험하는 신자의 삶을 살아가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을 받는 교회와 여러분의 삶이 될 때 우리의 삶은 달라져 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